안녕하세요. 정보관리기술사 최성우입니다. 오늘은 지역성에 대해서 할게요. 지역성은 속도 개선을 위한 것으로 기억 장소 내에 데이터를 균일하게 액세스하는 것이 아닌 한순간의 특정 영역을 참조하는 것을 지역성이라고요. 그래서 지역성은 세 가지가 있어요. 시공순이하고 시간적, 공간적, 그 다음에 순차적. 세 가지인데, 시간적은 최근에 사용된 데이터 쓰는 거고, 공간적은 가장 인접한 데이터, 그러니까 array나 그 데이터에서 가장 가까운 데이터. 그러니까 순차적은 프로그램 내에 순차적으로 실행되는 거. 컴파일 시에 나타나겠죠. 그래서 시공순의 활용성을 보시면 되고, 네, locality 활용성 다 읽어보세요. 뭐 이런 거 계층 구조에서 캐시 메모리, 적중률 뭐 그런 거 나올 거예요. 나머지 보시고, 가상 메모리가 뜬금없이 튀어나왔네요. 이 가상 메모리는 데이터, 그러니까 메모리에 있는 영역을 다시 쓰는 거예요. 그 디스크에 저장해서 배치 전환시켜갖고 공간도 확보하면서 성능을 향상시키는 게 가상 메모리예요. 그러니까 메모리 데이터가 메모리의 크기가 부족하니까 자주 안 쓰는 것을 일단은 할당하고, 메모리 쪽은 안 쓴 거 할당하고, 그 다음에 잘 바뀌는 거 배치하고 적재, 최적 적재하고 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페이지 교체, swap in, swap out. 이쪽을 가상 디스크, 가상 메모리 보이고, 메모리 보시면 이거 쓰고 있는 공간을 swap in해갖고 잘 배치하고 그 다음에 그 할당해서 쓰는 것이고 교체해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페이지 교체가 자주 발생하면 페이지 교체에 따른 작업이 우선시돼서 성능이 저하되는 것을 thrashing이라고 하거든요. 그것까지 나타나는 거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고, 구역성 시간이 시공선 구역성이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어떤 시험 문제는 지역성이 아니야 구역성이 나온 것도 있어요. 그래서 구역성 한번 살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레지스터는 CPU에 인접해 붙어 있어갖고 메모를 빨리 처리하기 위한 그런 기법이에요. 기법이 아니고 메모리 기억 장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건 PC, MAR 이거 네 가지, 이거 이런 거는 기억하시면 되고, 상태 레지스터 공부 필요 없고요. 캐시 메모리가 나왔는데요. 메인 메모리와 CPU의 성능 차이가 발생하잖아요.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일시적 저장한 장치, 그러니까 레지스터하고 좀 비슷한데, 이건 메모리 레지스터다 메모리 공간 좀 많으면서 약간 느리면서 레지스터보다 약간 느리면서 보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locality, mapping, concurrency, 일관성 유지하는 거, coherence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 캐시의 두 설계 원칙은 다 읽어보시면 되고, 계층 구조는 읽어보셨는데 이게 레지스터, static 램, 이게 캐시, 그 다음에 다이내믹 램, 그 다음에 보조 기억장치의 성능이 위에 올라갈수록 빠른데 가격은 비싸고 좀 차이가 있어요. 외부 계층 구조. 그래서 L1 캐시, S 캐시, 뭐 trace caching 다 필요 없고요. 참조원리 지역성에 대해서 아까 나온 것 똑같은 내용이 또 나왔어요. 시공손 캐시 얼마만큼 적중시키고 그것을 빨리 적중시키기 위해서 얼마만큼 배치를 잘 할 것인지, 아니면 특정 구간을 빨리 쓸 수 있게 한 잘 적정하게 할 것인지. Locality 지역성의 원리는 기억장치 내의 데이터를 한 번에 항목을 특정을 집중적으로 참조하는 특징. 그러니까 그 특징에 따라서 최적화된 데이터를 그쪽에 딱딱 배치해 놓으면 캐시 미스가 발생하지 않고 적중률이 높겠죠? 그 적중률이 높아지면 그 성능이 향상이 되는 것이고요. Locality가 잘 적중이 되면 성능이 높아진다는 것은 일단 메인 메모리까지 가지 않아도 캐시 메모리에서 갖고 올 수 있으니까 그에 대한 성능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LRU, 그 다음에 뭐 locking 시작한 걸 볼 필요 없고, 일관성 유지한 것은 캐시 요즘 다중 프로세서에서 local 캐시, L1 캐시, L2 캐시 같은 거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것이 각각의 공유 메모리, 메인 메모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는 둘이 같이 쓰는 메모리, 그거하고 캐시 지역성하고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그러면 일치 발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공유 메모리를 기반으로 두었고, 만약에 이쪽 메모리 일치한다면 놔두고 이쪽 메모리 불일치한다면 이쪽을 날리겠죠? 그런 기법이 있어요. 일관성 유지법, 공유 캐시 사용, 이 공유 메모리 사용하는데 충돌 심하고 이 사용, 이거 사용하지 않고 각각 따로 놀죠. 다행히 성능 저하 발생이 없고. 세 번째 보셔야 돼요. 버스 감시 메커니즘, 쓰기 갱신, 뭐 쓰기 무효화, 최높이 제어기. 그래서 공공부 제어기 위해서 하는데 당근 필요 없고 버스 감시 메커니즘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디렉토리 기반은 저장 정보를 그냥 디렉토리 저장하고 쓰는 방식이에요. 캐시 일관성, 캐시 100은 뒤에서 나오니까 다시 말씀드리겠고요. 두 개의 캐시를 통해서 캐시 안에 상태 일관적으로 저장시키면서 하는 캐시 무효화 프로토콜이라고 해요. Cache invalid. 캐시 블록의 상태는 수정, 배타, 공유, 무효한 게 있고, 수정은 캐시와 캐시 그 둘 사이에 데이터가 있으면 불일치였거만 하나는 수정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메인 메모리 둘하고 수정하는 거고, 배타는 일단은 자기 캐시의 내용하고 캐시 공유 메모리 내용하고 메인 메모리는 같아요. 그러면 난 수정 안 해도 되잖아요. 배타적으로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캐시는 수정해야 돼요. 그래서 수정과 배타의 차이점은, 수정은 메인 메모리 잘 나왔고 아예 날려야 돼요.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공유는 캐시에 있는 거하고 메인 메모리 또 있는 거예요, 같이. 무효는 캐시 데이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수정과 무효 차이점은 수정된 데이터는 메모리가 틀린데 그것을 writing하고 그것을 가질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거고 무효의 가치가 없는 데이터. 캐시 상태 알고리즘 이거 설명은 너무 복잡해서 일단은 수정이잖아요. 수정에 한 게 뭐라고 했죠? 나는 가지고 있는 메인 메모리가 틀리다고 했잖아요. 공유된 메모리, 일단 공유된 메모리를 갖고 있어요. 공유된 메모리를 가지고 있다고 뭐 수정되었고 mem invalid transaction에 따라서 일단 수정해야 돼요. 그래서 수정해서 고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invalid 무효화된 상태가 있잖아요. 무효화된 상태에서 날리고 다시 데이터 공유받는 상태 갈 수 있는 shared도 있고, 그렇게 전이도가 이거 말고는 다 이해하기 힘들 텐데, 자, 이걸 보세요. 캐시 read miss, read miss한 소리는 적중 안 되고 날려야 되죠. 그래서 프로세스는 발생했으니까 일단 미스가 발생해서 프로세스가 주소와 포함한 데이터를 메인 메모리에서 가져와서 그 트랜잭션 모든 캐시에다 그것을 작업해요. 그건 shared 되겠죠. 그건 히트되면 변화 없어요. 근데 write miss, 쓰기 미스가 발생하고 데이터가 쓰려고 하는데 데이터가 없는 거야. 그러면 무효한 데이터를 읽기 위해서 메모리를 읽기 시작하고 그 버상에 수정 요청을 해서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시 프로토콜 이렇게 가시면 되고, 캐시 메모리와 매핑 이거 말고 MS 그 메시는 다음 그림이 좋은 게 있는데 찾게 되면 더 알려줄게요. 이거 말고는 좀 알기 힘들거든요. 직접 사상과 간접 사상 기법이 있는데, 직접 사상은 각 블록이 캐시안에 직접 대응해서 1대1로 가는 거고, 완전 연관 사상은 아무데나 같이 가갖고 적중률이 높은 거고, 직접 사상은 Mapping과 이거 다시 다 할게요. 참 많이 모르네, 제가 아직. 그 캐시 교체 알고리즘 최근에 사용된 거, 교체할 때 용량이 한개할 때 사용하는 알고리즘은 LRU, FIFO 아까 둔 순서대로, 자동 사용 자주 빈도가 낮은 순서대로, 그다음에 임의 최적화. 위에 거 3개하고 SCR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나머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쓰기 정책과 즉시 쓰기와 나중 쓰기가 있는데, CPU가 캐시하고 기억 장치 같이 쓰는 거고, 나중 쓰기는 캐시 먼저 갱신하고 메모리가 나중에 하는 거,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 캐시 flush와 캐시 두 가지가 있는데, cache clean과 flush가 있는데, cache clean은 메인 메모리에 데이터를 저장했다가 저장하고 캐시를 날리는 거고, flush는 저장 안 하고 날리는 거예요. 그 차이점밖에 없어요. Flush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메모리 interleaving은 우리 메모리 꽂을 때 두 개씩 쌍을 꽂잖아요. 그 쌍을 꽂는 이유가 왜 그것 때문에 꽂는지. 근데 메모리 interleaving이라는 게 얇은 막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메모리 접근 속도를 최적화하기 위해서 모듈 메모리 꽂히는 모듈 간의 접근을 빠르게 접근하는, 그 동시에 액세스하는 기법이 메모리 interleaving이에요. 사용 목적, 주요 내용 다 보시면 되고, interleaving 개념도 다 보시면 되고, 상위 interleaving과 하위 interleaving이 있는데, 이거 보시기 전에 이걸 볼게요. 상위 interleaving은 M1, M2, M3, M4가 모듈이에요. 1, 2, 3, 4, 4, 5, 6, 7 이렇게 저장되어 있어요. 그 한 모듈 안에 순서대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죠. 근데 하위 interleaving은 모듈 간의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면 상위 interleaving 볼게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데이터 읽을 것은 어디서 디코드 통해서 어떤 데이터 읽을 것인지 선택을 하고 주소를 가지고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예요. 메모리 주소를 그러니까 모듈 먼저 디코더 먼저 읽을 방식이 있으면 디코더는 1, 2, 3, 4, 5, 6, 7, 8 순서적으로 읽어갖고 데이터 버스 보내고 그 주소를 통해서 접근하는 방식이고, 하위 interleaving은 1, 2, 3, 4 이렇게 돼 있잖아요. 1, 2, 3, 4, 0부터 1, 2, 3, 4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모듈 내 주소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다 적재되고 있다고 쳐요. 모듈 1까지 주소까지. 그럼 주소가 적재되는데 모듈 선택을 통해 디코더를 통해서 이렇게 읽어버리면 순차적으로 읽을 수 있겠죠? 동시 동작하지만요. 그래서 MSB는 상위 비트고 LSB는 상위 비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번 데이터가 1, 2, 3, 4 말고 큰 데이터에서 앞에 자르고 뒤에 제 자리를 LSB하고 읽으시면 되고, 그래서 1, 1, 0, 0 그러면 상위 비트는 앞이 번호는 만약에 1, 2, 3 되면 이게 앞자리 수는 다 통일되어 있잖아요. 모듈 하나당. 그렇기 때문에 모듈 선택할 때 이거 1로 선택하면 여기서 모듈 선택하면 데이터 여기 자동으로 이것을 읽게 되고 주소 찾아가는 방식이 되어 있고, 대신 이것은 MS가 1101 뒤에 데이터가 1, 2, 3, 4 분류되어 있잖아요. 근데 모듈 선택하게 돼. 모듈 주소는 상위 비트는 각각 틀린데 모듈 선택 통해서 데이터를 동시에 읽어와서 처리하는 방식이에요. 대신 여기 장점 단점 다 읽어주시면 되고, 상위 interleave, 혼위 interleave 거의 섞어 보이는 모듈이고, 메모리 interleaving access는 C access와 S access가 있어요. C access는 상위 interleaving에 사용하는 방식이고, 순차적으로 읽은 순서마다 계속 각각 처리하는 게 C access, S에서 동시에 처리하는 방식으로 데이터가 다 읽어주면 같이 읽는 거예요. 다음 넘어 보시면 되고, 자, 반도체 메모리는 이거 보셨던 거예요. 뭐 넘어가시면 되고, 자, 이거 CPLD는 반도체인데 프로그램 가능한 반도체인데 이것을 개발한 것이에요. 자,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